공개된 대행사 십오 화 예고에서는 다시 한번 고아인과 최창수의 대결이 시작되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고아인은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실수하는 법이니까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죠. 공개된 예고에서 광고인으로서의 자존심이라 말하며 대부업체 광고를 거절한 고아인을 걱정하는 조은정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조문호가 강한나의 집을 찾아가면서 그녀를 잡은 것으로 보이죠. 그는 고아인이라는 사람이 어디까지 가는지라는 말을 누군가에게 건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후 소식을 들은 강한나는 고아인에게 당황하는 목소리로 왜 회사를 그만두는지 묻고 있었는데요. 다음 장면에서는 최창수가 조문호에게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런 그에게 조문호는 브이씨그룹이 어떻게 대기업으로 성장했는지 가르쳐준다 말했죠. 그리고 고아인은 조문호의 사무실 앞에 서 있었고 그 안에는 강한나가 앉아 있었는데요. 강한나는 고아인에게 자신이 싫다고 떠난 사람을 왜 만나냐 말했지만 표정은 그녀를 거절하는 표정이 전혀 아니었죠. 그리고 그런 그녀의 말에 세 사람의 공공의 적이 생겼으니까요라고 말하는 고아인의 말까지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권우철이 유정석에게 무언가 은밀한 말을 건네고 있었고 우원그룹 계열사인 우원우유 피티가 시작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피티를 마친 유정석의 모습이 나왔고 그 피티를 보고 만족한 표정으로 박수를 치는 최창수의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었죠. 이후 옥상에 서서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실수하는 법이니까라고 말하는 고아인의 모습이 나왔고 최창수는 유정석이 서있던 단상에 서 있었는데요. 다음 장면에서 어떤 인물이 휴대폰 전원을 끈 이후 어딘가로 들어서고 있었고 김태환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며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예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최창수의 분노하는 표정과 함께 고아인이 기다리세요, 반드시 실수하니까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고를 통해 우원우유 피티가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아마도 조문호의 지시로 기획팀과 제작팀이 다시 한번 피티 대결을 펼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유정석의 피티를 보고 만족스러워하며 박수를 치는 최창수의 모습이 나왔지만 마지막 분노하는 최창수의 표정까지 함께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유정석이 피티를 마친 이후 그와 똑같은 단상에 서 있는 최창수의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획팀이 피티를 진행할 것이라는 예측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이전과 다르게 제작팀인 유정석이 먼저 피티를 진행하고 최창수가 피티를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최창수의 계획이 있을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공개된 예고편 댓글에서 흥미로운 의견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바로 유정석이 진행한 피티를 고아인의 팀이 제작했을 거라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렇게 만약 유정석의 피티가 고아인의 손으로 만들어진 제작물이라면 최창수의 피티는 유정석이 제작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상황을 예상해보면 조문호의 지시로 인해 우원우유 피티를 두고 제작팀과 기획팀의 대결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그 지시에 반박하는 최창수의 모습이 나올 것이라 생각되죠. 하지만 그의 뜻을 거절할 수 없었던 최창수는 유정석의 의견을 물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유정석은 자신이 제작팀 대표로 피티를 진행할 것이라 말했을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최창수에게는 자신이 준비한 피티를 진행하라는 말을 건넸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리고 그에게 제작팀에서 준비한 피티는 단순한 수준일 것이라 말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우원우유 피티 당일이 되고 유정석은 제작팀에서 준비한 피티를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의 말과 같이 아주 단순한 내용의 피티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후 유정석이 제작한 제작물로 피티를 시작하는 최창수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전 단순한 제작팀의 제작물을 본 최창수는 다 끝났다 생각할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그가 피티를 시작하려 제작물을 오픈한 순간 유정석이 준비한 피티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챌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신이 당연히 이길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피티 파일을 연 최창수는 형편없는 제작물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되죠. 그렇게 결국 이번에도 최창수는 고아인에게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최창수가 고아인에게 패배하게 되면서 결국 대표의 자리도 물 건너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최창수를 돕던 권우철과 김태환에게도 위기가 찾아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던 김태환의 표정이 안 좋은 것이라 생각되죠. 과연 이번 주 방영될 십오 화에서 볼 수 있을 우원우유 피티에서 최창수의 제작물에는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